야, 야, 야.
뭐?
제대로 밟혔는데? 야, 제대로 밟혔어.
아니.
자, 자, 또라이 됐어. 자.
<laughs>
또, 또, 또.
퉁가리 잡았다. 퉁가리.
<laughs> 이걸 찍었어야 되는데, 이걸, 그지?
야, 찍고 있다, 이 자식아. <laughs> 자, 오늘은 영월에 동강 쪽에 저 친구 같이 요, 요, 요 이, 이, 이게 뭘까?
아, 찍고 있었나?
이게 뜰채 조그만 거야. 요거 가지고 좀 뭐 기름쟁이, 미꾸리, 또 퉁가리, 꺽지 다 잡아요, 다 잡아요. 이야, 많이 잡았지? 잡는 도구가 필요가 없습니다. 한번 볼까요? 어떻게 잡는지. 원체 고기들이 많아서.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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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어, 어디 있나?
요, 요, 요.
뭐? 어이, 퉁가리 안 잡아, 나.
어, 아니, 그거 말고.
퉁가리 안 좋아해. 뭐?
미꾸라지, 봐라.
미꾸라지?
두 마리 붙어 있네.
어디?
이거 있잖아.
어, 기다려봐라. 야, 꺽지도 있다, 야? 꺽지는 포기하고 안 잡아.
응. 어, 그 두 놈 붙어 있네.
어, 가만있어 봐. 요 미꾸라지 두 마리가 좀 보일라나요? 자, 요거를 요 한쪽에다 딱 대놓고 화작 척척척.
어, 그, 굵다.
아, 또 카메라 들이대니 또 도망가네. 야, 카메라 들고 찍으려니 좀 불편합니다. 원체 고기들이 여기도 있다.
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
여기도 있다.
아니, 오늘 어쩌라고 이렇게 많이 나오나?
어이씨, 꺽지도 있고.
미꾸라지가?
어이씨, 미꾸라지가 여기 몇 마리 되는데?
어, 저 봐. 꺽지가 세 마리나 붙어 있다, 저기.
이야, 척!
어?
아, 바로 툭 이렇게 들어갑니다, 미꾸라지가. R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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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al. 이렇게 해서,
저기, 꺽지가 세 마리나 붙어 있어, 저 봐.
아유, 그거 좀 기다려봐.
어, 꺽지가 세
이거, 요거 넣고. 응. 그렇지. 꺽지 잡으러 갑니다, 꺽지 잡으러. 이, 굳이 뭐, 깊은 데 가서 잡을 필요도 없고.
도망갔어?
이거 뭐, 뭐, 도망갔어?
도망갔어? 응.
에이씨, 잘 지키고 있어.
번개같이 도망갔어?
어, 잘 지키고 있어 봐. 그게 너무 많아서. 이제 그만 자, 잡아. 어, 있다, 또. 우와, 미꾸라지가 장어 사이즈네, 장어 사이즈. 장어 사이즈. 요렇게 되고, 통. 아이씨, 도망갔다. 에이, 다 잡는 건 아니에요. 다 잡는 건 아니에요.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다.
어, 가만있어 봐. 여기 또 있어. 으이씨, 도망, 자꾸, 자꾸.
야, 여긴 더 멍청한 게 있어.
어, 자꾸만 도망가. 어서, 어서, 어서.
응.
어서 봐라. 바짝 쳐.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어이, 빠졌다. 구멍 뚫렸네.
여기 와서 잡아. 여기 와서.
여기도 있다.
어,
여기도 있어, 여기도 있어.
아, 야는 뱀장어만 한데?
구멍, 구멍이 뚫려가지고 빠져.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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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기, 공기 감춰 저거 봐, 저거.
응.
두 마리, 세 마리다. 야,
야, 요거는, 아이씨.
대가리를 저 위에서부터 내리고 훑어.
아니, 아니야. 그물을 열려야 되고.
한 마리도 못 잡으면 바보.
아이씨, 어떻게 큰일 났다, 큰일 났다. 바보 됐어놓고 한 마리라도 좀 건져야 되겠는데? 한 마리도, 한 마리도, 아이씨, 밑으로 또 빠졌다. 얘 바보 됐네.
에이, 이거 참.
에이, 너무 많다 보니까, 여기 또 있다. 여기 또 있다. 자, 우리 앞에다 대놓고, 퉁! 또 도망간다. 아이씨, 또 있다. 어이씨, 도망갔다. 어이, 또 있다, 또 있다. 퉁! 잡았다, 잡았다. 참 쉽죠? 이거 빵꾸난 건데 꼬매가면서 해보시죠.
야, 뒤로 질질 흘렸어.
아이, 오늘 그만. 또, 아이, 아직 안 빠졌어. 있어.
아니, 드디어 도망도 안 가, 약오르게 가까이 가.
아이, 오늘 이제 요거 한, 한 시간 조금 넘게 잡았는 것 같아요. 이야, 맞네. 엄청납니다. 어이씨. 이런 건 꺽지고, 요건 꺽지.
이거 언제 다 먹어?
응?
아.
어이씨, 어마어마하다.
튀겨 먹고 끓여 먹고, 어?
자, 그러지.
일주일 동안 먹어야 되는 양입니다.
에헤이, 엄청나네, 엄청나네.
아주. 응.
마무리합니다.